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전진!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우야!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으아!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히야! 가서 뭉개버려!
퍼스트 블러드.
죽어라! 독하는 자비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 으아! 끝장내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돌격하라!
학살 중입니다.
전속력으로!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 고카는 자비가 없어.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장내주지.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전장의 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올 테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밟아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으로 보여주지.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하는 자비가 없어.
킬.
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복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돌격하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